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사, 이런 제목으로 만드시고 만드사에 대해서 말씀해 볼까 합니다. 오늘 만들다 할 때는 아사를 썼죠. 아사는 아인, 쉰, 해. 그럼 아인은 누구라고 얘기했어요? 예수.
예수와.
우리에게 뭘 주는 분이라고 그랬어요? 구원. 그렇죠? 구원을 주는 게 아인이에요. 그래서 원래 아인은 사람의 두 눈을 그려놓은 것이 아인이에요. 그러면 눈은 뭐 하는 거예요? 보는 거. 귀는 듣는 거. 그럼 같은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봐야 되고 주님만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눈과 귀를 만들어 놓은 거죠. 입도 원래는 주님만을 말하라고 만들어 준 거죠. 근데 딴 데 쓰는 거죠. 그게 아인이에요. 그 다음에 쉰은, 쉰은 뭐냐면 이것도 예수와 갖고 있는데 올바른 비전이죠. 올바른 비전인데 쉰이 어디에 있어요? 쉰이? 샤마임, 하늘에 있잖아요. 천국이라는 하늘에. 그래서 쉰이라는 게 뭐냐면 올바른 비전이에요. 그곳이 내 말에, 내 마음에 참된 말이 있는 곳을 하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해는 누구의 해는? 해는 여호와에게 있죠. 해가 여호와에게 있고 엘로힘에게 있잖아요. 엘로힘에게는 해가 하나 있고 여호와에게는 해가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보이는 분하고 보이지 않는 두 실존으로 보여주는 게 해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아인, 신, 예수와의 올바른 비전이 곧 누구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나의 실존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예수가 나예요. 그렇죠? 그리스도도 나예요. 그게 아사라는 만들다라는 말이란 말이에요. 근데 마소라는 창조를 세 가지로 얘기를 해요. 하나는 바라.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두 번째 글자에 나오는 바라. 그 다음에 또 뭐요? 만들다, 뭐 이거 할 때, 짓다 할 때 이거는 또 뭐 아사로 쓰고, 또 하나 인간을 흙으로 빚었다 할 때가 야차르라고, 이 세 가지를 창조라고 봐야 되는. 근데 우리는 창조로 말하는 바라 외에는 창조가 아니에요. 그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아사나 야차르는 책임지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머리가 되므로 책임지는 게 야차르. 그걸 흙으로 빚다라고 해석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아사라는 건 지금 뭘 만든 거예요? 궁창을 만들었대요. 그러면 창세기 일 장 육 절에 궁창이 어디 있었어요? 물 가운데 있었고 물 가운데 궁창이 있었고 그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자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럼 물이라는 것은 맴, 진리의 사역이잖아요. 마리아처럼. 그 다음에 가운데가 타베크예요. 타부, 목표가 되는 곳. 그래서 항상 인간의 마음 중심이든 이 우주의 중심이든 영의 중심이든지 그거는 그리스도예요.
그게 가운데예요. 그러면서 거기다가 궁창이라고 얘기하는 궁창이 라키아잖아요. 라키아, 레시. 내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는 걸 라키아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것을 뭐라고 그랬다고요? 하늘이라고 그러자, 샤마임이라고 그러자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물, 가운데, 궁창, 하늘이 다 여러분들 마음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것을 지금 주님이 뭐 했다고요? 내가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만든 게 누구냐? 예수와. 너는 예수와로 말미암아 하늘이 될 거야. 예수와로 말미암아 올바른 비전이 될 거야. 그럼 그 비전이 무엇이냐? 너희 안에 영원한 실존인 그리스도 영이란 말이에요. 그게 아사라는 말이란 말이에요. 마소라들처럼 그냥 상황 윤리 따라 바뀌어서 해석되는 그런 복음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은 상황에 정확히 맞게 그, 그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게 아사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그 궁창을 만들고 궁창 위에 물과 궁창 아랫문을 나눴다 했는데 나누다가 바달이에요. 바달. 베이트. 그럼 베이트는 어디에 있냐면 바라에 있잖아요. 그럼 내 마음속에 영원한 뭐요? 생명의 문을 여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문을 열고 진리를 익히는 게 바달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나눠버렸다. 윗물과 아랫문을 나눠버렸대. 선악을 나눠버렸다 말하고 천국과 지옥을 나눠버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너희 마음 안에서 내가 영원한 생명의 문을 열 거야. 너희 마음 안에서 내가 진리를 익히게 할 거야가 바달이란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은 나눈 적이 없는데 인생들이 천국과 지옥을 나눠버린 거죠. 하나님은 천국만 얘기했는데 인생들이 넌 지옥, 넌 천국 나눠버린 거예요. 바달이라는 그 바라라는 그 어근을 정확히 알게 되면 해석이 되지만 그걸 모르면 해석할 수가 없어요. 성경 자체는. 그럼 성경은 백 퍼센트 나에게 사랑으로 던져준 거란 말이죠. 그럼 사랑으로 던져준 말은 반드시 생명의 열매가 달릴 줄 믿습니다. 그리고 페리라는 열매가 입을 패, 입을 열어서 말하는 거예요. 뭐를? 참 하나님의 말을. 그 참 하나님의 말이 아닌 거는요, 불교에서나 기독교에서나 같아요. 종갱이밖에 안 나가니까 그걸 거짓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참말만 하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인간이 거짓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참되시고 인간은 거짓말하는 자예요. 그런데 인간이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의 참된 말을 가지면 되는 거죠. 그럼 참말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엘로힘 신들이라고 말한 거야 그랬잖아요. 저번에 그랬잖아요. 엘로힘이라는 게 해석이 잘못된 거예요. 엘로하예요. 엘로하. 아니면 차라리 그 이슬람들이 말하는 알라가 맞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알렙, 라메드, 해가 맞는 거예요. 그럼 뭐냐면 하나님을 배우고 익히면 그게 실존이에요. 그게 그리스도라는 거를, 그게 엘로하. 그걸 엘로힘 복수로 해놓으니까 하나님이 세 분인가? 아니면 인간이, 우리는 인간으로 해석했지만 하나님이 세 분인가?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분이에요.
여러분들도 하나, 하나님도 하나, 주도 하나, 세례도 하나, 믿음도 하나. 에베소서 사 장 칠 절로 십일 절에 말하는 것처럼 하나인데 자꾸 세 명이라고 얘기해, 기독교에서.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한 분으로 존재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유일신이에요. 유일. 그래서 여호와가 예수한 거예요. 근데 여호와 틀리고 예수 틀리다고 말하니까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죠, 유태인들은. 지들이 하나, 한 하나님을 가, 가지면서도 그 하나님이 예수인 줄 모르는 거예요. 그럼 그것이 뭐 어떻게 하나님을 아는 거냐고요. 소경들이지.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진짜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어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있어요.
음.
쟤들 이스라엘인들이 때가 되면 배우러 와야 돼.
음.
히브리 자음을 배우러 와야 돼. 쟤들. 랍비들이. 하루 종일 모세오경만 달달달 외우는 애들 있잖아요. 빵모자 하나 뒤집어 쓰고 밥만 먹으면 그거 하는 거 배우러 와야 돼. 그래야 예수를 정확히 알게 되고 그 안에 그리스도라는 영이, 이분이 진짜 하나님이었구나를 알게 되고. 여호와만 기다리고 있어 아직도. 언제 오실 건가? <laughs> 그럼 웃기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오늘 이 만드사가 어떻게 쓰였는가 우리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십육 절을 보니까 하늘에 두 큰 광명체를 만들었어요. 하나는 해, 하나는 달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는 낮을 주관하게 하고 하나는 밤을 주관하게 했어요. 그럼 낮은 욤이에요. 욤, 요드멤. 손을 펴서 예수와를 사역하는 거예요. 증명하는 사역을. 그게 날, 낮 이렇게 해석된 거예요. 그 다음에 작은 광명, 달은 밤을 주관해서 밤이 라일라예요. 라메드, 요드, 라메드. 하나님의 진리를 일으켜서 그 진리, 예수와를, 예수와와 성경 육십육 권을 증명해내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밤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주관하게 한다고 그랬는데 그걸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총체적으로 만드신 게 뭐예요? 우리 안에 예수와 그리스도, 그렇죠? 육십육 권 생명의 말씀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해요? 말하게 만들어 버린 것이 밤낮을 주관하게 하신 거예요. 그게 그래서 해달별을 해달을 만든 거예요. 다른 거 하라고 그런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 안에 있어야 돼. 이 하늘나라에는. 그래야 그 하늘나라에서 그 예수와를 어떻게 해요? 증거해 내죠. 입으로.
아멘.
그걸 뭐라고 그랬어요? 코카빔, 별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적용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별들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서건태 목사님들이 막 젊은 애들한테 막, 막 별들이 되라고 막 주의 종으로 헌신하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적용된 거예요. 그리스도가 적용된 거를 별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에스더를 누구라 그래요? 에스더를 뭐라고 얘기했어요? 에스더를. 뜻이 뭐예요?
별이요, 별.
소녀, 샛별이잖아요.
네.
스타. 근데 에스더가 근본 누구예요? 에스더가. 에스더가 예수아잖아요.
그리스.
예수아. 그렇죠? 예수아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거잖아요. 원, 목표로서의 완성된 죽음. 그거 에스더가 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가잖아요. 십자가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에스더란 말이죠. 그게 코카빔, 뭐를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빛, 별을 주기 위해서 하신 거죠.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이 절로 삼 절에도 보니까 하나님께서 육 일째까지 만드시던 모든 것을 떠나서 어떻게 해요? 칠 일째 안식하니라 그랬잖아요. 만드신 것을 떠났대요. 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정확히 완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님께서 더 가르쳐 줄 것이 뭐가 있습니까? 특별하게 아는데 그 말이에요. 예수님 뭐 일을 하다가 쉬고 이런 게 아니, 인간들처럼 쉬는 게 아니에요. 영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영이 피곤함도 없고 연대가 다함도 없는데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데 한결같이 그 자리에 있는 것인데, 주님이 말한 것은 뭐냐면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완성되면 그게 내, 내 마음의 쉼이야. 주님이 너희도 쉼이 되지만 내 마음의 쉼이야. 그걸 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쉬지도 않는 분이잖아요. 시편 백이십일 편엔 밤낮 졸지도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배치되잖아요. 쉰다 그러면. 말이 안 맞잖아요. 그거 알게 됐을 때 그걸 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쉼이라는 것은 진짜 우리가 가질 일이죠. 진리를 몰라서 괴로워하는 것, 천국이 뭔지 몰라서 지옥이 뭔지 몰라서 괴로워하는 거에서 쉼이 돼야 되잖아요. 알므로. 그 얘기예요. 그냥 일을 안 하고 쉰다 이런 거 아니에요. 쉬어봐도 별거 없어요. 또 일해도 별거 없고 거기서 거기에요. 일해도 쉬, 쉬는 것도 계속 쉬다 보면 피곤해. 그것도. 일도 계속하면 피곤하고 똑같은 거예요. 인생은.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진리를 알게 되면 그걸 쉼이라고 얘기해요.
아멘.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말하잖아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에 쉼을 주리라 그러잖아요. 왜 뭐 때문에 수고해야 된대 인생들이? 진리를 가지면 그 수고 그 저거 안 해도 되잖아요. 내가 이거 지옥 갈라나? 일하다가 오늘 이렇게 보면 돼요. 우리는 오늘 지구가 멸망해도 우리는 어떻게 돼요?
사과를 심어야죠.
<laughs> 오늘 지구가 멸망해도 우리는 영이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 프리메이슨들이 이 세대를 주장해서 나라를 엎어뜨려도 그 상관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허락해서 하는 거니까.
뭐 인생이 뭐 천만 년 살라고 그래, 이 땅에서. 천만 년 못 살아요. 아무리 건강하게 살아도. 요즘에 뭐 조금 넘어가야 백 살 좀 넘지 뭘 더 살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요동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하나님이 살게 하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그날을 살아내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들이죠.
아멘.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일 절에도 뭐라고 그래요? 들짐승 중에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 중에 들짐승이 가장 간교하더라. 그런데 그 간교하더라가 아룸인데 아룸이 지혜예요. 나머지는 다 지혜를 놓고 거긴 간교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소라들 보세요. 애들 해석해 놓은 거 보시라니까요. 뱀을 사탄으로 얘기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뱀이 누군지도 모르고 지 안에 규정될 그리스도인지도 모르고 그냥 이거 뱀 새끼는 사탄이요, 용 새끼는 사탄이요, 깨구리 새끼는 마귀의 영이요, 이렇게만 해석하는 거예요. 깨구리든 뱀이든 지렁이든 개미든 벌레든 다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예수 그리스도로 해석해내지 않으면요, 우리는 선악 논리 속에 빠져버리는 거예요.